오늘은 이제 사이드에 대해서 몇 가지 하는데 포인트 몇 가지, arm triangle 전환세나 아니면 포크 초크로 또 나왔고 발버둥 초크하고 약간 비슷한 건데 포크 초크 이거 나왔고. 자, 한번 해봅니다. 일단 자, 이렇게 됐죠. 저번에 했던 거예요. 이렇게 도복 빼서 이렇게. 그리고 이거 누차 말하지만 손날로 하는 게 아니라 손등으로 하면 돼요. 손등 요 부분으로. 잠깐 손날로 하는 것도 있는데 지금 손등으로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넘어가서 45도 넘어가서 몸을 이렇게 만들고 열어 만들어. 근데 지금 이 동현이 좀 도복이 좀 짧긴 합니다. 좀 짧아서 깊이 잡아요. 그리고 이걸 이제 여기서 보통 보면 얘 턱이 걸리죠. 보통 보면 턱이 안 걸리게 탁 타고 들어가세요. 보통 이래 되면 바로 이 목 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보통 보면 이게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 턱이 탁탁 걸리고 이제 턱에 이제 턱을 피해가지고 딱 넣고 여기를 당기면서 요 팔 잡고 여기 팔이 이제 턱 쪽이 상대 요 부분이 가름맞게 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내려가요. 이렇게. 그럼 체격이 좀 바시게요. 이거 해봅니다. 다시 한 번 더. 다음 동작이 별 차이는 없는데 그립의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좀 한번 해봅니다. 근데 이것도 좀 괜찮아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손등을 타고 들어가. 중요한 건 요래 걸리는 게 없습니다. 안 그래도 턱이 걸리고. 그렇죠? 예, 그래서 타고 이렇게 타고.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아까도 말했지, 이게 상대가 이렇게 기울어야 돼. 이래 돼야 돼. 이 눕힌 상태는 이러면 이래 돼. 좀 막 틀리고. 이래, 지금 이랬기 때문에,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무슨 말이지? 그리고 지금, 자, 보세요. 이게 그림이 또, 이번 동영상을 좋은 거 떴던데, 그림을 잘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최대한 빼. 이렇게 잡았잖아요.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잡았는데 이걸 좀 타이트하게 하는 방법이 나왔더라고요. 그립을 이렇게 느슨하게 하면 맞춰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요것을 잘 보세요. 이래 잡더라고요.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이렇게 탁 하면 잡아, 요래 손을 이래 놔도 편하게 하려면 이렇게 놨지. 이렇게 잡으려는 보다 탁 타이트하게 만들어 가지고 이래 잡아. 이렇게. 무슨 말이죠? 요렇게 잡으면 이제 그립이 좀 바로 편하게 돼. 바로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 바로 맞춰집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우리가 뭐 이렇게 뭐 시간 맞춰 이렇게 해결 필요 없어. 바로 이렇게 맞춰버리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이렇게 바로 맞춰줘가 그냥 이렇게 아까 하는 것만 요 당겨야 돼요. 이렇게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힘이 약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손등으로 이런 식으로 타고 내려 이런 식으로. 맞죠? 다시 한 번 더. 그림이 좋더라고 해봤는데. 자, 보세요. 도복을 이렇게 했어. 이래 입고, 자, 이래 입고, 자, 보세요. 타이트에 당겨가지고 이거 이래잖아요. 다시 한 번 더. 이래죠. 또 다시 이렇게 바로 들어가. 예. 맞죠? 이렇게. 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가만히 봐. 이래, 뭉쳐 말고 요래 들어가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 있을 때 요렇게 눌러가지고 초크 탭 봐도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이게 깊이 뭉쳐 말지만 경도면 두 개 놀리기 때문에 이 가운데는 좀 솔직히 문제가 있다. 이거는 힘이 진짜 많이 써야 된다. 그러니까 한쪽 한쪽 결정하잖아요. 맞죠? 이 경도면. 그러니까 여기 결정하면 이쪽 깊이 요래 넣어야 되겠지? 여기 넣으면 이제 목만 아픈 거지. 사실 좀 참을 수 있어요. 힘이 그러니까 이래 되면 체중이 막 진짜 엄청나게 많이 쏟아야 돼. 그러니까 많이 쏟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경동맥인데 요렇게 되고, 근데 실제로 우리 도복주짓수 할 때는 보면 요쪽 경동맥을 노리는데 그 포크 나중에 8시 반부에 포크 초크가 좀 이 원리가 좀 비슷합니다. 해보면 비슷해요. 나중에 배우면 되겠지만 포크 초크 할 때. 자, 보세요. 중요한 건 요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무릎하고 이렇게. 이 팔이 안 빠지게. 이렇게 어설프게 쓰면 손을 빼봐. 이 손 빼봐. 예, 이렇게 빼버리면 이제 이게 안 된단 말이야. 이 사실. 이래 되면 이 손은 그러니까 두 손이 한 손을 싸고 이런 구조. 그리고 잘 보세요. 똑같아. 포크 초크가 나중에 발목 초크 똑같은데 요쪽 잡으면 이제 요 경도면 노려야 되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이렇게 내가 체중을 잡으래요. 자, 내가 체중을 여기까지 실었어. 근데 요게 이제 압이 안 붙지. 이때 재빨리 요거 요렇게 세팅이 됐습니다. 이게 이제 지뢰입니다. 이 자체가 지뢰야. 지뢰. 이렇게 만든 것 자체가 지뢰. 몸차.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요렇게. 그러면서 요쪽에 올리면서 이렇게 이걸 그대로 올리면서 이렇게 당기면 바로 탭이 나오죠. 이렇게. 예, 무슨 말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탭이 나오죠. 그렇지? 포크 초크가 좀 비슷합니다. 나중에 이 원리는 아세요. 그러니까 초크가 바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쪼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목을 감아가지고 쪼르는 건 그냥 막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이게 경동맥 하나를 누르는 것 같은 이렇게 눌려가지고 보통 몸을 틉니다. 다 트는 게 나아요. 저 다시 요렇게 해도, 물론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럼 이쪽 경동맥이 죽으니까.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턱을 당겨봐요. 턱이 땡기면 막 이렇게 당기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잡으면 요렇게 해줘서 이쪽 경동맥 누르는데 요까지 딱 지뢰됐어요. 요렇게 올리면서 이렇게. 이러면 끝나는 탭이 나오거든. 무슨 말이죠? 자, 이거 하면 됩니다. 포크 초크가 비슷한 거야. 자, 시작. 이래 있잖아요. 이렇게. 자, 이래 손이 이렇게 제압돼야 돼. 손이 무조건 안에 이렇게 발보자 초크도 뭐도 초크 손이 이렇게 안에 하나 있으면 안 된다. 절대. 왜? 이 손이 자꾸 이 초크한테 방해하는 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보세요. 이렇게 몸을 붙이고. 자, 잘 보세요. 이 몸 붙이고. 그러니까 팔 보세요. 이 팔이 못 쓰죠. 이 팔을 못 쓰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팔 무조건 초크 하려면 가능 팔 하나를 어떻게 제압해. 어떻게 그러니까 팔 하나가 활동 범위를 제약. 무슨 말이죠? 완전 활동 범위 완전 제약시켜놔야 되는지 양손으로 한다는 게 어렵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이렇게 됐죠. 이렇게. 그럼 잘 보세요. 요렇게 되고 나서 여기를 요좀 좀 잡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 물론 좋으면 요까지 잡는 게 낫고. 자, 이렇게 잡어요. 잡아요. 그러니까 요걸 나중에 붙이가 당깁니다. 이렇게 마지막 팔꿈치를 나중에 마지막에 붙여가 이렇게 당깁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 이렇게 됐죠. 요렇게 해서 손을 잡고 요쪽으로 잡고 이렇게. 자, 요것도 경도면 요쪽으로 노리는 거야. 요쪽보다는 요쪽이 낫다. 원래 똑같아요. 이렇게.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밀죠. 얘 이렇게 밉니다. 밀고 다리 이렇게. 오, 제가 발부사 쪽과 똑같아요. 다리로서 여기 골반 펴면서 이게 다리를 내놓으면서 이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 똑같아요. 붙이고 당기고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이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무슨 말이지? 예, 이렇게. 똑같죠. 발부사하고 사실 형태만 다른 거예요. 똑같습니다. 마지막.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막 똑같죠. 발부사하고 완전 똑같습니다. 사실 똑같. 이거 보코초코란데. 근데 마지막 여기 이제 여기 체중 주는 거하고 만들고 마지막 올리는 거 맞죠? 발부사하고 똑같아요. 다시 보코초도. 자, 이래 됐다. 그러니까 여기 잡아서 여기 잡으면 맞고. 그리고 여기 잡으면 이제 여기 잡을 때 불편해. 다리 내리고, 예. 그럼 땡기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예, 이것도 마지막 하는 것도 본데, 솔직히 경도면이 잘 압박하세요. 요런 데 되면 이를 안 합니다. 압박했다, 이거 무슨 말이죠? 요거, 보코초고. 이것도 한번, 다시 이 포인트를 하면 좀 arm triangle 전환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사이드에서 arm triangle 넘어갈 때 보통 보면 마운트로 가다가 이제 하프가 잡혀가지고 잡힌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기고 팔 자체가 깨지는 팔이 때문에 잡으세요. 사이드에 잡았으면 이를 하다 어떻게 뭐 이리 딱 이렇게 되는 경우가 나옵니다. 이런 경우 나와요. 100% 나와요. 그러니까 이 공간을 없애야 돼요. 이쪽으로 없애가지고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우리 일반적으로 가면 잘 보세요. 요쪽으로 하중 줘서 이리 그냥 요쪽에 하중 다 준 거야. 그럼 이 다리 넘어갈 때 이거 좀 싸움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왜냐하면 그냥 넘어가 좋은데 뭡니까? 이게 하다가 하퍼 잡아요. 하퍼다 잡혀버리면 이제 또 이제 다리 잘한 사람들은 이걸 못 빼가지고 막 이게 좀 씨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탈출하는 경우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잘 보세요. 근데 요게 이제 요새 좀 기술이 좀 진화됐어요. 그러니까 요쪽으로 하중을 줘요. 하쪽, 요쪽으로 주고, 요쪽으로 하중을 줘요. 근데 이제는 이 가슴으로 하중, 요쪽으로 하중을 주고 넘어갑니다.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요쪽으로 하중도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게 아니고 여기를 하중을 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 하중을 주면 당연히 넘어가야 돼. 쉬워. 왜냐면 요쪽을 누르고 넘어가기 때문에 해보시면 알지만 마운트가 훨씬 수월하다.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요쪽으로 하중을 갖다 하중 주면 이렇게 몸 밑에가 들어가면 이 다리가 좀 힘들죠, 이게. 근데 가슴 쪽을 누르고 가면 요쪽이 어느 정도 죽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여기가 살지. 그러니까 머리 막 다리 세우면서 무릎 올리고 막 이런 식으로 저항하는데, 자, 보세요. 이렇게 했죠. 가슴이 이래 가는 거야. 예, 이런 식으로. 가슴 쪽으로. 잘 보세요. 요렇게 빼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가슴 쪽으로. 그럼 이제 다리 들어요. 다리 들어요. 예, 이런 식으로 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arm triangle 쪽에 다시 가르치겠는데, 여기, 요쪽을 체중 주라, 하중 주라, 요 하중 주라 했는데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그 도복은 보통 보면 이제 arm triangle 하는 방법이 틀리지만 분명히 도복은 노기보다 더 정밀해야 돼요. 왜냐하면 도복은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 감는 초크가 잘 안 돼요. 노기보다 잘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보세요. 이렇게 만들고 발꿈치 붙이고 이렇게. 자, 요 첫째 전제는 공간이 없어야 됩니다. 이게 이렇게 하고 요쪽 어깨로 상대 턱 밑을 노리고 이런 식으로 붙이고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진화돼 가지고 요새는 이제 여기를 누르고 이렇게 넘어가요. 무슨 말이죠? 근데 아까 전에 옛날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를 잘 만들고 엉덩이 빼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면 당연히 요 살 산단 말이에요. 저 살지. 그러니까 다리 들어가면 무슨 말이죠? 그게 아니고 요쪽 와서 가슴 쪽, 그러니까 내 가슴과 가슴이 만난다. 그러니까 상대하고 내 명치가 만난다 생각하죠. 자, 이렇게. 그럼 다리 올려봐. 힘들단 말이에요. 예, 바로 넘어가 쉽습니다. 억수 쉽습니다. 그러니까 사이드로 전환하기 너무 쉽단 말이에요. 예. 알겠죠? 요 포인트. 그러니까 요렇게 올라, 요쪽에 하중도 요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요게 아주 이 전환을 진짜. 근데 이 전환도 MMA 같은 거 위험하죠. 이게 왜냐면 암달에 당하면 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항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좀 알죠. 이거 MMA에서 하는 거예요, 실제로. 요새 UFC 나오는 거예요. 자, 이게 봅시다. 기술 진화된 거. 이제 분명히 걸거치게 된다. 요 팔, 이 팔 분명히 걸거쳐가지고 제압하는 거 분명히 여러분이 한 100번 가르쳐 줬어요. 그러니까 이래 들어가지고, 약간 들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잡아봐요. 잡잖아요. 요 걸거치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붙여봐, 이렇게. 뭐 이런 게 옛날에 유튜브 다 있을 때 우리가 이제 가르쳐 줬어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진짜 주짓수 잘하는 사람이랍니다. 이 팔 안정, 그러니까 안반 실패해버리면 또 이제 포지션 뺏깁니다. 가드 게임 해야 돼. MMA가 두드려 맞는 거에서 싸움을 해, 가드에서 또 싸움을 해야 되면 또 위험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팔을 무조건 제압하고 안정적으로 봐야 돼. 안반을. 근데 문제는 이 팔이 이제 제압하는 게 저번에 가르쳐주지 뭐 요거 있죠. 뭐 요런 거. 뜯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게 뭐 이렇게 있는데 요 상태 이래 봅시다. 이제 이렇게 손을 이렇게 안 벌리고 고압. 이러한 사람도 있단 말이야. 요런 사람들.
일어나서 분명히 있습니다. 일어나서. 그럼 여기 내가 넘어갈라는데, 자, 들고 넘어갈라는데, 물론 손을 아예 너무 붙여버리면 뭐예요? 이게 그냥 이게 손을 무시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맞죠? 근데 이제 이렇게 붙여가. 방에 잡고, 거의 넘어갈라는데 또 손 막아. 맞죠? 이렇게 먹지 받고, 아니면 내가 잡아라 붙여봐. 팔 붙여봐. 내가 이렇게 붙이거든. 막 이게 좀 짜증나야 사람 있단 말이야. 이런 사람, 이렇게, 이런 사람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손을 이제 이렇게 안 하고 시작하면 해봅시다. 쉽습니다, 이것도. 근데 이게 문제는, 약간 융통성이 필요하다. 뭐냐면, 대전제는 팔꿈치 붙여봐. 붙이죠. 그럼 내가, 이 팔꿈치가 뱃속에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그냥 안 돼. 그러니까, 끝까지 붙여봐. 붙이면 이제 내가 이거 당겨가지고 무조건 이 팔꿈치를 배 쪽에 넣어야 돼요. 무슨 말이죠? 다시 한 번 더. 그냥 이러면 안 됩니다. 사람이 또 피한단 말이야. 이 사람이 막 피해봐. 그럼 이거 알거든. 타점이 어디 쪽인지 알기 때문에. 약간 이제 들고, 들어도 됩니다. 약간 들어, 물론 아무리 힘세도 약간 들 수 있어요. 맞죠? 그럼 이게 각이 좀 유도리 있게 해야 돼. 약간 좀 사람마다 각이 좀 틀린데. 무슨 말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팔이 완전 튀어나와요. 예, 무슨 말이죠, 요게? 다시. 요것도 나옵니다. 다시 한 번 더. 그러니까 이렇게 모아서, 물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변에 뭐 당연히 뭐 이렇게 세워가지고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 팔꿈치 붙여있다. 예. 요것도 하나 방법이에요. 크로스 한 방. 팔 잡아. 근데 문제는, 이 지금 이래 안 들어가서 힘이 못 받아요. 맞죠? 좀 들어가야 돼. 배 쪽으로, 팔꿈치 배 쪽으로 들어가야 돼. 이래 가지고 지금 못, 힘이 내가 덩치차가 많이 나지 않아서 안 돼요. 그리고 또, 이 사람 아는 사람한테 팔꿈치 잡고 숨긴다. 숨긴다. 예, 뭐 이게 숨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약간, 예, 막아. 이거 막아. 그럼 조금만 더 상관없어요. 예, 이 정도 넣어서 됐습니다. 각이 약간 틀리죠. 예, 무슨 말이 틀리죠. 각이 좀 유도리 있게 하는 거 맞죠? 이렇게 보여요. 지금은 이제 이쪽으로. 예. 지금 약간 각이 틀리죠. 약간 이 상대 좀 융통성 있게. 사람마다 이게 좀 틀리잖아. 각을 방어하는 각이 좀 틀린단 말이야. 융통성 있게. 예, 융통성 있게. 알겠죠? 요거 맞죠? 이거 좀 연습 좀 많이 해보세요. 이건 좀 맞죠? 이게 좀 각이 틀립니다. 많이 사람마다 시작. 왜냐하면 실제로 주짓수 사이드 뺏겼잖아. 주짓수 하는 사람들 사이드 뺏기는 보통은 이라고 해요. 이래가지고 뭐 팔 뺏기는 이런 거 안 하고 있단 말이야. 이러고 있습니다. 이라고 있단 말이야. 이라고. 그래서 방어를 뭐 다른 걸 방어를 하면서 이제 좋은 포지션을 잡고 탈출을 하려는 거예요. 근데 이제 MMA 같은 거 어떻게 이렇게 못 있지. 이래서 우리 두드려 맞잖아. MMA 이래 있어요. 그러니까 MMA 하면서 사이드 뺏기면 어찌 돼요? 딱 껴안아 이렇게 완전 잡고 완전 잡고 딱 이렇게 버티고 있단 말이야. 맞죠? 근데 버티고 있지. 그럼 여기서 뭐 이렇게 뜯으면서 막 싸움이 나잖아요. 싸움이 나잖아요. 이게 싸움이 나요. 싸움이. 분명히 잡아. 꽉 잡아. 그래서 꽉 껴안아 팔고서 완전 막 이 손 떨어지면 죽는다 생각하고 완전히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이게 맞죠? 이렇게 이래가지고 여기서 뭐 보통 MMA에서 이쪽 뒤집어봐. 이러면 막 여기 팔 뒤집는다. 이 뒤집거든. 근데 진짜 잘한 거. 사이드 같은 거는 김도현 같은 거 잡으면 패스 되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힌다고 요시. 그 남국어 패스를 하는 게 낫다. 그 UFC 선수들 남국 패스하는 게 낫다. 이런 사람 많이 나옵니다. 요래 됐잖아요. 잘 보세요.
물론 힘 차이가 좀 많이 나면 이렇게 경도면 뭐 이렇게 뜯으면 돼, 뜯으면 돼. 근데 이제 이건 또 옛날 방식이기 때문에 잘 보세요. 자, 잘 보세요. 이렇게 첫 번째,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경도면에 누르고, 경도면 있지. 이것도 그냥 한 게 아니고 경도면 보세요. 경도면에 눌러. 막연하게 하는 게 아니라 경도면에 누르면 이게 목이 쫄리죠. 목이 좀 꺾여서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뜯으면 돼요. 뜯으면 돼요. 이렇게 뜯으면 되고, 말 이래도 안 뜯긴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말 턱 땡기면, 턱 땡기고 막 망하면서 얘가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여기인데 중요한 건, 잘 보세요. 목을 이렇게 만들면 돼요. 이렇게. 목 좀, 목을 이렇게 만들면서, 예, 이렇게, 이게 무슨 말이죠? 목을 좀 트위스트 시키세요. 요렇게를 하면 안 됩니다. 목을 약간 트위스트 시키면서 꺾 잡아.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뜯기죠. 잘 보세요. 여기서 자, 뜯었어. 아까 전 방식으로 이거 뜯었어요. 그럼 잘 보세요. 여기서 잘 보세요. 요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 무릎 붙이고, 예, 안 봐. 맞죠? 이렇게 안 봐. 옛날 방식인데 지금도 씁니다. 이 무릎을 저런데 이게 이래 그냥 한 게 아니고 무릎 이렇게 붙여야 돼. 안 봐. 많이 이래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 손이 좀 빠진다. 아까 정민씨 당했던 거. 여기서 여기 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두 가지. 그러니까 이 손 뜯기면 죽는다. 그러니까 MMA 선수들이 잡으면 이래 잡히면 거의 못 뜬다고. 이래서 뒤집고 많이 하거든. 근데 이제 이게 왜 알거든. 손 뜯기면 두드려 맞거나 submission 당하는데 지 알고 있단 말이야. 맞죠? 그러니까 다시 두 가지 뜯는 거 잡았어. 끝까지 잡고 있단 말이야. 그럼 첫 번째는 경도면에 누르고 목을 내가 누를 수 있다. 경도면에 누를 수 있다. 누르고 이게 빼면 됩니다. 이렇게. 이것도 좋고. 두 번째는 이제 목에 머리 쪽으로 이렇게 트위스트, 이렇게 목을 트위스트 이렇게. 맞죠? 이렇게 트위스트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빠지는 거야. 계속 올라와. 예. 올라와서 무릎 붙이고, 예, 이렇게 안 봐. 그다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arm crank. 자, 두 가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